모둠이고요. 아, 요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. 뭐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. 금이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완전 예쁜 아이입니다. 이렇게 층수도 있고요. 요 아이도 들어가고요. 자, 또 요 아이, 또 마리아. 아, 요 아이는 천만입니다. 천만이. 천만이 사이즈도 이렇게 나옵니다. 칠 센티미터 팔 나오는 아이고요. 어, 요 아이는, 어, 소고기 금이라고 레드불 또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나가고요. 팔, 예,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 또 몰개인. 요즘에 몰개인 막 무지에서 금이 나왔다는 분들 엄청 많이 계시거든요. 또 이런 아이들은 금에서 나온 아이들이니까 기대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 아이가, 아, 또 천만이가 삼 두짜리가 또 들어와 있습니다. 잠깐만요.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삼 두인데 완벽하게 다 예뻐요. 요 아이 있고요. 요 아이 또 마리아 금 이렇게 갑니다. 완전 예뻐요. 금, 아, 진짜 예쁩니다. 이게 여기 육 종인데요. 어, 육 종에다가 또 안동 먼디, 먼디 금무지가 갑니다. 여기 금기가 있는 아이 이렇게 보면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또 근데 또 금이라면 그럴 것 같아가지고, 자, 안동 먼디, 어, 무지로 나가겠습니다. 요 아이 하고요. 요렇게. 아, 안동 먼디 요, 요 아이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일 번 아이들입니다. 일 번 아이들. 이렇게 해서 오늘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번 아이고요. 요 아이도 안동 먼디. 자, 이렇게 예쁩니다. 뿌리 있고요. 사이즈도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나오나요? 이렇게, 이렇게 나옵니다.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고요. 팔, 팔 나옵니다. 요 나오고요. 이렇게 금주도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, 자, 일단, 어, 안동 먼디 금무지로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마리아 복륜이 이렇게 예쁩니다. 아, 완전 예뻐요. 또 요 아이가 가고요. 요 아이도 사이즈는 이렇게 하면 십 센티미터 나온 아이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선키스트예요. 선키스트. 선키스트인데, 어, 이렇게 햇빛에 따글따글해져서 색감이 엄청 예쁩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자, 선키스트 주성 아이입니다. 어, 요 아이는, 음, 이렇게 나옵니다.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여기 또 천만이 가고요. 천만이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또 이 아이는, 어, 자옥이 금인데 이두가 갑니다. 이렇게 자옥이 금 이두 이렇게 가고요. 또 이 아이, 어, 레드불, 레드불인데 요 아이는 또 엄청 사이즈가 큽니다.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나간 아이 같고요. 또 이게 예쁜 마리아 복륜금이 이렇게 갑니다. 손톱하고 금 상태 엄청 예뻐요. 이렇게 해서 이 번 아이들, 어, 요 아이 십만 원 드리는데요. 천천히 보시면 이렇게 다 예뻐요. 이렇게 구성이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. 요 아이 가고요. 요 아이도 가고요. 이 번 아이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안동먼디 이렇게 이 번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. 자, 아, 여기는 몽블랑인데 금입니다. 금. 이렇게 또 금이고요. 이두입니다. 이두. 사이즈도 이렇게 작지 않은데요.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십 센티미터 나와요. 하나가 십, 아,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 아이고요. 또 여기도 이렇게 이두인데 이렇게 금기가 이렇게 이쁘, 이쁘게 나왔습니다. 그래, 이두가 가고요. 몽블랑이고요. 또 마리아 금입니다. 이게 금. 여기 이쁜 아이 가고요. 구 센티미터 분이니까 이렇게 하면 한 이렇게 나옵니다. 칠 센티미터 나온 아이고요. 자, 여기 또 마리아 철화가 갑니다. 철화. 구 센티미터 분이니까 한 뭐 팔 센티미터 나온 아이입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 가고요. 야, 요는 아이가 또 엄청 큽니다. 천만이 금인데요. 또 요 이두가, 요는 또 이두가 또 <laughs> 이렇게 많이 돼가 있습니다. 두 개나 돼가 있고요. 사이즈 요 한 십 센티미터. 요 아이도 이렇게 나옵니다. 팔, 구 나오나요? 금이 엄청 예쁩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. 또 요 아이는 솔마리아, 솔마리아 금입니다. 솔마리아 가고요. 오팔리나, 야, 오팔리나까지 가는데 사이즈 요 아이도 십 나온 아이고요. 솔마리아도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안동먼디. 자, 금무지인데 이렇게 금줄이 약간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삼 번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어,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좋은 아이들 보내드립니다. 구성이 알차고 멋지고 풍성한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사 번 아이들이고요. 안동먼디, 아, 엄청 예쁩니다. 이게 야, 이렇게 금이 나와버리면, 자, 엄청 예쁩니다. 이 아이도 사 번 안동먼디 아이들, 안동먼디고요. 또 사 번 선키스트, 선키스트입니다. 자, 따글따글하고요. 색감도 엄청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 가고요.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고요. 안동먼디도 이렇게 이렇게 나온 아이. 아, 엄청 예쁩니다. 야, 또 마리아. 진짜 마리아는 예쁩니다. 마리아 금, 금입니다. 아가들이 지금 막 속에 숨어서 보이, 보이시나요? 여기 막 있습니다. 이렇게 아우 예쁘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자구가 자, 요 아이 가고요. 야, 또 요 아이는 또 뭔데 이렇게 예쁜 아이가 또 있습니다. 젤 타입인데, 아, 아 완전 잠깐만요. 어. 이렇게, 이렇게 또 금이 이렇게 너무 예쁘게, 잠깐만요. 자, 사이즈가 보기보다 큽니다. 구 센티미터 분인데요. 이렇게 엄청 예뻐요. 삼, 삼 두로 지금 들어와 있고요. 사 두인가요? 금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아, 사 번 아이들입니다. 또 요 마리아 금. 아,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 있고요. 복륜이 너무 예쁩니다. 요 있고요. 여기 요 아이는 어, 이름이 테슬라, 테슬라인데, 자, 이렇게 금이 약간씩 들어있는 아이인데 지금 삼, 사, 어, 사 두인가요? 삼 두. 요 한 아이가, 어, 꽤 하거든요. 어, 자, 이렇게 금이 들어오면 엄청 예쁩니다. 어, 커팅 하셔가지고, 어, 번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요 아이, 야, 또 마리아 요리 이쁜 아이가 수영하고요. 엄청 예쁜 아이가 갑니다. 요 아이들은 사 번 아이들입니다. 사 번 아이들. 자, 이렇게 해서 예쁩니다. 사 번 아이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오 번 아이들입니다. 요 안동먼디고요. 자, 핑크 핑크 지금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오 번이고요. 요 아이 또 테슬라. 자, 이렇게 일, 이, 삼, 사. 요 정도면 가격이, 어, 요 아가까지 있습니다. 아가들이 막 숭숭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테슬라 사 두, 오 두고요. 야, 마리아 금인데 완전 예쁩니다. 이렇게 금, 마리아 금 참 너무 좋고 예쁜 아이. 수영 색감 라인 너무 예쁜 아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아이 레드불입니다. 레드불. 야, 금. 금기는 약하지만 또 이게 모둠에, 아, 또 키워보시면 여기 금 줄이 있으니까요. 예, 또 확률이 있는 아이고요. 자, 요 마리아 금 또 이렇게 예쁜 아이 갑니다. 가고요. 또 요 아이는, 어, 에보니 젤 타입인데 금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엄청 예쁘고요. 요 아이 또 선키스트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선키스트고요. 에보니 젤, 젤입니다. 젤리. 자, 마리아고요. 마리아 칠 센티미터, 선키스트는 십 넘는 아이고요. 테슬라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입니다. 한 아이는 뭐 이렇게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자, 마리아, 자, 요 아이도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안동먼디 이렇게 해서 오 번 아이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안동먼디가 요즘에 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. 지금 막, 어, 매장에 찾으러 오신 분 엄청 많습니다. 어, 뭐 경기도권 또 경남권 많이 오시, 오시거든요. 자, 요 아이는 오 번 아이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 번입니다. 육 번. 자, 요 아이도 안동먼디고요. 자, 요 아이는 뭐 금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줄도 보이고요. 자, 이렇게 육 번 안동먼디고요. 자, 마리아 금. 자, 마리아 금이 진짜 예쁩니다. 요 아이고요. 완벽한 마리아 금이고요. 자, 여기도 또 천만이 금이 또 가고요. 이거는, 어, 에스피로 가겠습니다. 요 에보니 쪽인데 백금인데 엄청 예쁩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또 테슬라, 또 사군가요? 이렇게 갑니다. 숭숭 나옵니다. 요 아이는 또 금도 이렇게 먹음, 머금었고요. 자, 이렇게 테슬라. 아, 여기는 또 호피가, 이게 완벽한 호피가 요, 요 아이 가격만 해도 나, 나갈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아이 아주 좋은 고급진 아이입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자, 오, 몰개인도 와, 완전 대품이 막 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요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몰개인 금에서 나온 아이고요. 요 아이 가고요. 테슬라, 또 요 아이 엄청 예쁩니다. 요 아이 이름을 몰라갖고 생각이 안 납니다. <laughs> 자, 마리아 금이고요. 자, 요 아이는 천만이. 야, 복륜이 엄청 예쁘게 나왔습니다. 야, 요렇게, 요렇게 예쁩니다. 요렇게. 요 아이는, 요 아이들은 육 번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요, 요 아이 안동먼디. 자, 요 아이 우주로 가겠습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. 요 십, 여기 나온 아이고요. 또, 아, 진짜 이쁩니다. 마리아 금이 가고요. 마리아 복륜 금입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요 구 센티미터 분이니까요. 자, 어, 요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예쁜 복륜. 완전 예쁩니다. 자, 에스피로 또 가고요. 에보니 금. 자, 에스피로 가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또, 어, 마리아 철한데요. 야, 엮임하며 사이즈가 엄청납니다.
지금 막 송송 빼곡히 나고 있는데 가을쯤에 되면 막 확 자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또 연꽃, 에보니 뭐 연꽃이라고 또 엄청 카리스마 있는 아이고요. 손톱 라인이 이렇게 빼족빼족해서 자, 요 아이 갑니다. 그리고 요 몰게인, 몰게인이 가고요. 자, 요 뭐 이렇게 뭐 나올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요 십 센티미터 넣으면 대박입니다. 지금 나온다는 분이 엄청 많이 계시고요. 자, 요 아이는 어, 에보니, 원종 에보니 닮았는데 연꽃이라고 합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마리아 철화 갑니다. 철화 가고요. 또 에스피가 가고요. 삼두 안에서 막 또 송송 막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리아 금 가고요. 요 엄청 예쁜 아이 또 갑니다. 이렇게 예뻐요. 복륜이 완전 예쁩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자, 요 아이는 안동먼디 금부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뿌리 있습니다. 칠 번 아이입니다. 칠 번 아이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팔 번 안동먼디 너무 예쁩니다. 와우, 진짜 금줄이 쭉쭉 나왔고요. 팔 번 아이입니다. 자, 팔 번. 이야, 뭐 이렇게 예뻐요. 이두, 이두, 와, 완전 건강하고요. 색감 뭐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또 요 아이. 야, 이런 아이들이 막 갑니다. 모둠에. 자, 요 아이 사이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나오고요. 한 아이가 또 요 아이도 이렇게 나옵니다. 요 아이, 요 아이가 두, 이두가 가는데요. 또 여기 옆에, 옆에 큰 사이즈 또 가고 십 센티미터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완전 예쁜 수형 라인 뭐 안에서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에보니 금인데요. 요즘에 있는 애들이 엄청 잘 나갑니다. 이렇게 막 주황주황 하면서 라인이 또 사이즈도 이렇게 있는 아이고요. 자, 엄청 예쁩니다. 자, 예, 에보니 환엽 가고요. 자, 에보니 몽블랑입니다. 자, 와, 요 아이는, 어, 미국 마리아입니다. 미국 마리아. 미국 마리아. 자, 이렇게. 와, 진짜 예쁩니다. 미국 마리아 금인데, 요 구 센티미터 본이거든요. 구 센티미터 본인데, 아가까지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어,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예쁩니다. 야, 요는 뭐, 금이 너무 예쁘게 나와 있어요. 색감도 그렇고요. 자, 사이즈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넘는 아이고요. 자, 예쁩니다.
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이둔데다가요. 이 아이, 요 아이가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는 팔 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 번입니다. 안동먼디. 아, 요 아이도 막 이렇게 줄이 쭉쭉 보이는데요. 이야, 금 나오면 진짜 너무 좋겠습니다. 구 번. 자, 얼른 데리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또 마리아 금. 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또 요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. 와, 진짜 마리아 금은 예뻐요. 색감하며 라인하며 수형이 진짜 예쁩니다. 금, 마리아 금. 야, 예쁘고요. 자, 요 아이도 아, 진짜 환엽에서 이게 속, 속에서부터 이렇게 막 금이 이렇게 나오는데요. 야, 요 아이가 너무 예쁩니다. 자, 요 아이도 미국 마리아인데요. 이렇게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사이즈가 이렇게 나옵니다. 십 센티미터. 환엽에다가 금이 막 여기서부터 나오니까 얼마나 예뻐질까요? 자, 복륜입니다. 자, 에보니, 에보니. 자, 이렇게 녹금을 머금었는데 또 주황으로 손톱이 있어서 더 예뻐요. 환상적인 아이. 요 아이 가고요. 자, 요 아이 또 천만이. 야, 요 아이도 뭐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또 금이 이렇게 다 이렇게 발현이 되었으니까요. 입장이 너무 건강하고 짱짱한 아이입니다. 요 아이 가고요. 어우, 너무 건강해가지고요. 이 아이는 어, 이름이 아, 주피터. 주피터인데 이렇게 또 금기가 있다고 합니다. 금기가 있어요. 자, <laughs> 자, 요 아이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어, 팔 번 아이, 아, 구 번 아이들입니다. 구 번 아이들 사이즈도 막 다 이렇게 커요. 구 센티미터, 뭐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요 아이도 뭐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온 아이 이렇게 나오고요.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구 번 아이들인데요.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안동먼디가 엄청 예쁩니다. 십 번. 자, 오늘 모두 마지막 아이고요. 자, 안동먼디가 참 예뻐요. 크면 엄청납니다. 진짜 외모가 대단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. 자, 그리고 마리아 금. 야, 복륜 완전 예쁘네요. 자, 이 아이 손톱도 핑크로 다 살아있습니다. 살아있고요. 자, 이 아이 또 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요. 자, 복륜. 이런 아이들이 가격이 꽤 나간 아이들이거든요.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복륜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오. 야, 이 아이는 초롱이 금이라고 이렇게 십 센티미터 나온 아이인데 금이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이 아이 가고요. 어, 잠깐만요. 어우, 어, 하고 손톱이 다칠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 또, 요 아이도 미국 마리아 금 갑니다. 이렇게 가고요. 요 아이는 에보니 금입니다. 에보니 금. 어, 둘이 산반으로 쭉쭉 나가 있어가지고 수영이 엄청납니다. 예뻐요. 자, 요런 아이 또 귀한 아이 또 같이 갑니다. 요 아이는 십 번 아이들입니다. 자, 요 아이 천만이 같이 갑니다. 사이즈가 이렇게 십 센티미터, 어, 십이 넘는 아이고요. 자, 이게 수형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넘으니까 뭐 하여튼 엄청 건강하고 금 상태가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아이들은 십 번 아이들입니다. 자, 초롱이도 가고요. 마리아 금, 이 아이 이렇게 이쁜 아이 또 갑니다. 이 아이들은 십 번, 십 번 아이들입니다. 십 번 아이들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 안동먼디 금기 십 번 아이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, 사이즈 대단하고요. 자, 엄청 멋집니다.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